직접적인 원인으로 꼽히는 세 가지, 술, 담배, 그 다음에 맛있는 거는 다 암을 일으키네요. 몰랐어요? 아, 대양산 부산대 다니시면 그 정도 아셔야지. 양산부산대학교병원 흉부외과 손봉수라고 하고요. 저는 식도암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신 것들을 좀 알기 쉽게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뭐 다른 여느 암하고 비슷하게 유전적인 소인과 환경적인 요인이 있겠죠. 근데 유전적인 요인이야 가족력이 있다든지 유전자적으로 암의 발생에 취약한 유전자를 가지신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 환경적인 요인은 저희들이 컨트롤 가능하기 때문에 환경적인 요인을 조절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요. 발생 요인의 제일 대부분은 술입니다. 제가 외래에서 보면 환자분의 거의 대부분이 남성분들이 많고요. 그리고 그 남자분들 대개 10중 8구는 거의 매일 소주 한 병 이상 이렇게 아주 heavy alcoholics, 그러니까 식도암 발생에 밀접한 연관이 가지고 있는 그런 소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담배, 위암도 뭐 비슷하지만 이제 우리가 탄 음식들, 탄수화물 뭐 그런 것들 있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암을 발생하는데 연관이 있는 그런 환경적인 요인이다. 먹지 않는 음식요? 없는데. <laughs> 저는 절대 태워서 먹지는 않습니다. 소고기만 <laughs> 먹습니다. 아, 이거 대패 삼겹살 안 좋습니다. 예, 대패 삼겹살 금방 여차하면 옷 타면 타잖아요. 그런 것들은 좀 조심해야죠. 주로 선암은 역류성 식도 질환 이후에 생기는 편평상피세포의 변형 때문에 생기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편평상피세포, 점막세포에서 바로 암이 바뀌는 거를 이제 우리가 편평상피세포암이라고 그러고, 그 편평상피세포가 샘계통의 그런 세포로 변형이 되면서 바뀌는 게 선암이거든요. 그래서 두 개의 발생 원인이 좀 아예 다르긴 하지만 동아시아나 아시아인들에게 주로 생기는 이제 식도암이 편평상피세포암이고, 북미나 아니면 유럽 쪽에 서구 사람들이 생기는 그런 식도암은 주로 선암이고요. 서구적인 이런 식생활 습관이 우리나라에 많이 이제 보급이 되면서 헤비한 음식들, 그러니까 뭐 기름진 음식들, 고기류, 그리고 커피, 탄산음료 이런 것들이 많이 먹게 되면 역류 증상이 많이 생기고, 그런 위식도 역류가 하부 식도에 점막의 세포의 변형을 일으킵니다. 그거를 바렛식도로 하고요. 그 바렛식도가 되면은 선암계통의 식도암을 발생시키는데 정상인의 한 8배 이상의 식도암에 걸릴 확률이 높아지거든요. 평소에 역류 증상이 심하신 분들은 내시경 검사, 위내시경 검사를 자주 해야 되겠죠.
식도암은 사실은 초기에 발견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암이고, 결국은 정기적인 건강검진, 내시경 검사, 특히 이제 술, 담배 많이 하시는 남성분들, 그런 분들은 최소한 1년에 한 번씩은 꼭 55세 이상이시면 내시경 검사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건강검진 하면서 빠르게 이제 많이 하셔야 되는 상황은 보통 위를 주로 보거든요. 위를 빨리 이렇게 보고 이제 내시경을 빼면서 마지막 식도를 쭉 봅니다. 그래서 진행이 된 경우에는 금방 발견하지만 아주 초기에는 사실 놓치는 수도 있거든요. 증상이 생기면 이제 그때는 꼭 가셔서 좀 정밀하게 내시경 검사를 좀 해보는 게 좋겠습니다. 초기에는 사실은 증상이 없어서 참 찾기가 힘든 그런 암입니다. 예전부터 뭐 수술 자체의 어떤 과정은 비슷한데요. 그 과정을 어떤 수단으로 수술을 하느냐가 많이 발전이 이루어졌죠. 예전에는 이제 다 크게 열어서 했지만 최근에는 뭐 우리 이제 보통 복강경 이렇게 얘기 들어보셨을 거예요. 복강경이나 흉강경, 가슴에 갈비뼈 사이로 구멍을 여러 개를 뚫어서 혹은 뭐 한 개로도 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구멍을 뚫어서 그 구멍을 통해서 식도를 절제한다든지 하는 방법도 있고요. 최근에는 대부분 로봇 수술을 이제 하고 있는데요. 로봇 팔이 들어가서 식도를 전체를 절개를 하고 임파선을 긁어내고 하는 수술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이제 수술적인 어떤 수단과 관련돼서 방법은 이제 로봇 수술, 그다음에 복강경, 흉강경 같은 내시경적 수술, 개흉 수술, 뭐 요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식도암 수술은 굉장히 다른 수술하고 다릅니다. 뭐가 다르냐? 이제 폐암 수술이나 간암 수술이나 뭐 대장암 수술이나 이런 것들은 그냥 그 암이 있는 부위를 떼어내면 되거든요. 근데 식도암은 식도를 다 덜어냅니다. 식도가 목에서부터 가슴 그리고 배 일부 한 4cm까지 이렇게 있기 때문에 목, 가슴, 배에 모두 전장에 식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식도를 덜어내면 먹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식도만 떼내는 암 자체만 제거를 하는 것뿐만 아니라 재건을 해줘야 됩니다. 식도의 기능을 대신해주는 그런 장기를 써서 성형을 해서 끌어올려서 식도가 이제 막 시작되는 목이나 아니면 가슴 상부 쪽에 붙여주는 절제와 재건을 같이 하는 수술이기 때문에 수술이 굉장히 복잡하고 어렵고요. 그리고 수술 끝나고 나서도 불편한 점이 생겨요. 식도를 대신해주는 그런 완벽한 장기는 없기 때문에 식도의 기능 일부가 이제 없어지는 거고, 그리고 이제 보통 그 식도를 대신할 대용물로 보통 위를 대부분 많이 쓰고 대장은 이제 두 번째 이제 옵션이 되는데, 위를 끌어올리게 되면 위를 성형을 하면서 식도 대용으로 쓰니까 위의 기능도 일부 잃어버리게 되죠. 그렇게 되면 이제 여러 가지 이제 특히 많이 못 먹고 조금씩 드셔야 되고, 그 다음에 역류 증상이 조금 더 생길 수 있고, 뭐 그런 여러 가지 좀 불편한 점이 생기는데, 시간이 한 뭐 6개월, 1년 정도 지나면 어느 정도 적응도 하시고 일상생활 하는데 크게 지장 없는 정도로는 생활 잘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렇지만 이제 식도 수술은 그렇게 가슴, 목, 배를 모두 수술해야 되기 때문에 수술 시간도 길고 다른 수술에 비해서 난이도가 꽤 있는 수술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멍을 많이 뚫고 적게 뚫고가 문제가 아니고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임파선 전이가 이제 많기 때문에 식도암 수술에는 임파선 절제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데, 그 임파선 절제를 할 때 로봇 수술이 굉장히 유리합니다. 임파선을 주로 많이 떼야 되는 그 부위는 가슴에 있는 기도 굉장히 좁은 공간이거든요. 그 공간에 신경 근처에 이제 임파선을 긁어내야 됩니다. 근데 그 신경이 굉장히 확대되어서 잘 보입니다. 카메라가 한 10배 정도 확대가 되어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로봇이 관절이 있기 때문에 이 신경을 건드리는 것, 손상을 최소화하고 잘 박리를 해서 임파선만 떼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특히 식도암 경우에는 로봇 수술을 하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추천을 드립니다. 처음 이렇게 오시면 굉장히 당황스러워 하시고 힘들어 하셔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이제 허둥지둥 하시는 가족분들이나 환자분들이 많거든요. 요즘은 초기에 발견을 많이들 하십니다. 건강검진을 많이 하시니까. 그래서 뭐 1, 2기 정도, 뭐 3기라도 이렇게 수술을 할 수 있는 정도의 병기에 오신 분들은 사실은 적극적으로 이제 항암 치료도 하고 방사선 치료도 하고 수술적 치료를 포함해서 같이 치료를 하게 되면 완치할 수 있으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